테슬라 소식입니다.
1. 머스크 투자의 귀재 버핏의 테슬라 투자했어야.
세계 부자 1위에 오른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을 향해 테슬라 주식을 사라고 자랑했다. 18일 경제 매체 마켓 인사이더 등에 따르면 머스크 CEO는 트위터를 통해 아마 버핏은 테슬라에 투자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자신의 재산이 버핏 회장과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의 재산을 합친 것보다 많다는 트위터 게시물에 대한 답변이었다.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CEO인 머스크의 자산 가치는 2360억 달러로 전 세계 억만장자 가운데 가장 재산이 많은 것으로 집계됐다. 이는 버크셔 해서웨이 CEO의 1030억 달러의 2배가 넘는 금액이다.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지난해 초부터 10배 가까이 급등했다. 외신들은 머스크 CEO가 버핏 회장을 조롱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 버핏 회장이 중국 전기차 업체 비야디에 투자해온 것을 저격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다. 마켓 인사이더는 아마 버핏 회장이 테슬라 주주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을 것이라며 91세의 그는 그가 이해하는 사업들을 찾고 고수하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애플 소식입니다.
1. 인앱 결제 강제 시 매출액 2% 과징금.
방송통신위원회가 구글 갑질 방지법 시행령 고시 초안을 공개하며 인앱 결제 강제 시 매출액의 최대 2%를 과징금으로 부과하겠다고 밝혔다. 방통위는 19일 오전 앱 개발사 협단체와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 간담회를 열고 앱마켓 관련 전기통신사업법 시행령 고시 초안의 주요 내용을 공개했다. 지난달 14일 법 시행 이후 하위 법령 초안이 공개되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날 간담회에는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한국게임산업협회, 한국디지털기업협회, 한국모바일게임협회, 한국모바일산업협회, 한국인터넷기업협회 등 6개 단체가 참석했다. 하위 법령 초안에는 앱 마켓 사업자의 금지 행위에 대한 세부 유형이 담겼다. 앱마켓 전 과정에서 불공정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설된 금지 행위의 세부 유형은 시행령에 마련하고 이에 대한 심사 기준으로 거래상의 지위, 강제성, 부당성 등에 대한 세부 내용은 고시에 반영했다. 또 이용자 보호 및 실태조사 관련 세부 내용도 마련됐다. 특히 과징금 부과 상한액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도 담겼다. 앱마켓 사업자가 특정 결제 수단을 앱 개발사에 강제하는 행위에 대해선 매출액의 2%까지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했다.
앱 심사를 부당하게 지연, 모바일 콘텐츠를 부당하게 삭제하는 행위에 대해선 매출액의 1%까지 과징금을 부과하도록 했다. 이에 대해 방통위 측은 위법 행위의 중대성에 따라 이 같은 과징금 부과 상한액을 규정했다고 밝혔다. 방통위는 주요 앱 개발사와 창작자 등 이해 관계자의 의견을 수령, 실태 파악에 나서며 하위 법령을 정비해 나갈 방침이다. 이날 방통위는 구글 갑질 방지법 시행 한 달이 지났지만 구체적인 이행안을 내놓지 않고 있는 애플과 구글의 재차 이행안 제출을 촉구했다. 양대 앱마켓 사업자의 법 이행 계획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 이를 불법 행위로 규정하고 적극 대응하겠다는 계획이다. 방통위 김재철 이용자정책국장은 개정법이 시행된 지 1개월이 지났음에도 구글, 애플 등 앱마켓 사업자들이 정책 변경을 지연하고 있고 제출된 이행 계획안은 구체성이 결여됐으며 입법 취지에 부합하지도 않는다며 방통위는 이를 심각하게 인식하고 해당 사업자들과 면담을 통해 구체적 계획을 강력 촉구했으며 자료 재제출을 정식으로 요구할 계획으로 각 기업 이행 계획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 구체적 실태 파악을 통해 하위 법령 개정 전이라도 가능한 범위 내에서 사실조사 착수 등 불법 행위 적극 대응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어 앱마켓 사업자들이 우회적 방법으로 법 취지를 훼손하는 모든 행위에 적극 대응할 것 약속드리며 앱 개발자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앱마켓 운영상 문제점, 애로사항에 대해 적극적으로 전달해 주시면 충분히 검토해 정책 추진 반영하겠다고 덧붙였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1. 서피스용 반도체 칩 개발 중.
마이크로소프트가 서피스 제품용 자체 칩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또 나왔다. 인매체 폰아레나는 MS가 최근 링크드인 구인 목록에 System on Chip 아키텍처 책임자를 찾고 있다는 게시글을 올렸다고 17일 보도했다. 폰아레나는 MS가 인텔, AMD, 엔비디아, 퀄컴에서 프로세서 개발자도 영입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MS가 자체 칩을 개발 중이라는 소문은 작년 말에도 나온 바 있다. 당시 블룸버그 통신은 익명의 관계자를 인용해 MS가 서피스와 서버용 자체 칩을 개발하고 있다며 MS가 ARM 아키텍처 기반으로 서버용 칩을 개발 중이며 이 칩을 서피스용으로 사용하는 방안도 고려 중이라고 보도했다. 지난달에도 MS가 노트북용 ARM 프로세서 개발을 위해 AMD와 협력 중이라는 소문이 나온 바 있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이 칩은 작년 코텍스 X1 코어와 mRNA 2 GPU를 사용하며 5G 연결을 위한 엑시노스 모뎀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또 차세대 서피스 기기는 자체에서 개발한 5나노 공정 기반 칩을 탑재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MS는 2019년 10월 발표한 서피스 프로 X에서 퀄컴과 공동으로 개발한 SQ1 맞춤형 칩을 탑재한 바 있다.
2019년 10월에 발표된 서피스 프로 X는 MS가 퀄컴과 공동으로 개발한 MS SP1이라는 맞춤형 칩을 기반으로 한다. 자체 칩은 MS가 타사 공급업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성능과 비용에 대한 통제력도 향상된다. 이미 애플, 구글, 테슬라 등 많은 이 기업들이 연이어 자체 칩 개발에 나서고 있다. 구글은 자체 스마트폰 반도체인 텐서를 이번 달 출시될 픽셀 6 등 스마트폰에 탑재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1. 연말 연휴 시즌 대비 계절 노동자 15만 명 채용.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최대 성수기인 연말 연휴 쇼핑 시즌을 대비해 계절 노동자 15만 명을 채용할 계획이라고 18일 발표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의 보도에 따르면 아마존은 이번 계절 노동자 채용은 연말 성수기를 대비하고 정규직 직원들에게 근무의 유연성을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달 발표한 인력 확충 계획과는 별도라고 설명했다. 아마존은 지난달 창고와 운송망에서 일할 12만 5천 명과 사무직 4만 명 등 총 16만 5천 명을 신규 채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지난해 말 기준 아마존 전체 직원은 130만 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온라인 쇼핑이 많이 늘어난 지난해에만 50만 명을 신규 채용했다. 앞서 대형 유통체인인 월마트도 지난달 연말 성수기를 대비해 15만 명을 신규 채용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타깃도 지난달 매장에서 일할 계절 노동자 10만 명을 포함한 13만 명 신규 채용 계획을 발표했다.
쿠팡 소식입니다.
1. 너도 나도 제발 와달라. 러브콜.
첨단 물류센터 운영 기업인 한국초저온의 지방자치단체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 지역에 저온 물류센터를 지어달라는 요청이다. 이 회사의 대주주인 사모펀드 EMP베스타의 이준호 대표는 첨단 설비가 들어가는 저온 물류센터는 완공 후엔 운용인력 등 고용 창출 효과가 높고 바이오, 의약품, 식자재 등 관련 산업 확장이 용이하다고 말했다. 과거 기피시설로 꼽히던 물류센터가 첨단화와 고용 창출 효과에 힘입어 지자체가 모셔가는 시설로 탈바꿈하고 있다. 2018년 하남과 구리에 신선 물류센터를 건립하려다 주민 반발에 부딪혀 계획을 접었던 신세계그룹에 최근 수도권 지자체가 유치를 제안한 것도 이런 인식의 변화 때문으로 풀이된다. 물류센터는 불과 2에서 3년 전만 해도 주민 민원을 발생시키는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았다. 하지만 최첨단 설비를 갖춘 저온 물류센터는 기존 물류센터에 대한 고정관념을 바꿔놓고 있다. 쿠팡 물류센터 건립을 두고 지자체들이 반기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쿠팡은 올해 발표한 창원, 김해, 광주에 짓기로 한 물류센터에 쿠팡 프레시를 위한 저온 창고를 함께 건립할 계획이다. 물류업계 관계자는 콜드체인 물류센터가 고도화되면서 식자재뿐 아니라 바이오 의약품, 화장품 등 고부가가치 상품이 모이는 거점이 되고 있다며 그런 상품들이 모이는 물류센터 근방에 필요한 관련 산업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일자리가 창출된다고 설명했다.